네, 커비스 친구들 반갑습니다. 네, 친구들, 우리는 지난 주일 추수감사주일로 보냈습니다. 우리 커비스 친구들 언제나 하나님께 감사를 고백하고 또 우리 부모님이나 가족, 친척, 또 우리 주변 이웃 선생님에게 언제나 감사를 표현하는 커비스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가 예배를 드릴 텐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예배를 드리는 커비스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세상의 모든 어린이와 청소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사랑하고 섬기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는 겁이 난 귀염둥이랍니다. 예수님 언제나 우리 사랑하시니 우리는 춤을 추며 즐거웠게 외쳐요. 오 예수님은 우리 친구, 우리 친구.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커비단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커비를 만날 시간이에요. 우리 함께 하나 둘 셋 하며 우리 커비를 불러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커비야.
모두들 안녕?
커비야, 왜 이렇게 젖었어?
티모시랑 배를 탔을 때 물이 튀었어요.
배? 티모시의 배는 작아서 탈 수 없잖아.
맞아요. 우린 진짜 배를 탔어요.
진짜 배라고? 티모시 아빠가 낚싯배에 너희를 태워주셨니?
아니에요. 개울에서 티모시의 장난감 배를 가지고 놀고 있었는데 티모시 아빠 낚싯배가 가까이에 있었어요. 낚싯배를 타고 싶어서 가봤죠. 배를 타면 어떨지 궁금했거든요.
티모시의 아빠의 허락 없이 배를 탔단 말이야?
티모시랑 배에서 게임을 하면서 뛰었더니 배가 물속으로 가라앉아 버렸어요.
어휴, 그런 일이 있었구나. 무섭지 않았어?
처음에는 무서웠어요. 그런데 배 가까이에 귀여운 물고기들이 헤엄을 치고 있었어요.
물고기들 보는 것은 너무너무 재미있지. 그럼 물고기를 몇 마리나 봤어?
우리는 하나, 둘, 셋. 친구들, 숫자 세는 것을 도와줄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우리는 모두 물고기 12마리를 세었고 더 셀 수 있었어요. 저는 물고기 잡는 것을 좋아하게 됐어요. 지금은 낚싯대를 사용하는 것을 배우고 있어요.
너가 멋진 어부가 돼서 기쁘다. 하지만 커비야, 너랑 티모시는 배를 어떻게 내린 거야? 너희는 개울에 가면 안 된다는 거였잖아. 개울은 정말 위험하다고.
알아요. 우리는 어려움에 처했어요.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다음 시간에 이야기해 줄게요. 티모시에게 제 수건을 빌려주러 가야겠어요. 다음에 만나요.
우리 친구들 안녕.
마가복음 1장 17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마가복음 1장 17절 말씀.
네, 친구들 반갑습니다. 목사님을 따라서 함께 우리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은 마가복음 1장 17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마가복음 1장 17절 말씀. 마가복음 1장 17절 말씀. 아멘. 네, 우리 친구들 모두 반갑습니다. 우리 친구들 인형극 재미있게 보았나요? 인형극에서 커비와 티모시가 개울가에서 많은 물고기를 보았다고 하였습니다. 우리 친구들 기억하고 있나요? 우리 친구들 혹시 물고기를 잡는 사람을 누구라고 하는지 알고 있나요? 물고기를 잡는 사람을 어부라고 해요. 어부는 물고기를 잡는 사람이에요. 오늘 말씀에서는 바로 어부가 등장합니다.
어부가 물고기를 많이 잡아야 하는데 어느 한날에는 단 한 마리의 물고기도 잡지 못했어요. 그런데 그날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고 아주 놀라운 일을 경험하게 됩니다. 어떤 경험일까요? 누가복음 5장에서는 예수님께서 호숫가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신 내용이 나옵니다. 예수님은 호숫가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고 전하고 계셨어요. 근데 그 호숫가에 누가 있었냐면 바로 베드로와 친구들, 어부 베드로와 친구들이 있었어요. 베드로와 친구들은 물고기를 잡기 위해 밤새도록 수고를 하였는데 한 마리의 물고기도 잡지 못하고 다시 호숫가로 도착하여서 지금 그물을 싣고 그물을 정리하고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그 호숫가에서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시는 것을 마치시고 베드로와 친구들에게 찾아오셨어요. 그리고선 무엇이라고 말씀을 하셨냐면 저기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려라, 그물을 던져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베드로와 친구들은 이 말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예수님께 이렇게 말했어요. 선생님, 우리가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했어요. 하지만 선생님의 말씀에 순종을 하여 지금 깊은 곳에 나아가 보겠습니다 라고 예수님께 말씀을 드리고 배를 타고 깊은 곳으로 나아갔어요. 그래서 거기에 그물을 퐁당 던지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그 그물에 물고기가 가득 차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혼자 들 수 없으니까 베드로는 친구들에게 도움을 요청하였고 함께 그물을 끌어올렸어요. 그물을 끌어올리자 그물 안에는 물고기가 가득하였고 그 가득 찬 물고기가 배에 쏟아지게 된 것이에요. 이 일을 경험하고 베드로와 친구들은 깜짝 놀라게 되었고 예수님이 특별한 사람임을 깨닫게 되었어요. 그래서 베드로는 예수님께 무릎을 꿇고 이렇게 고백했어요. 저는 죄인이에요. 저는 죄인이에요.
예수님은 베드로의 이러한 고백을 듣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두려워하지 마라, 무서워하지 마라. 너가 지금까지는 물고기를 잡는 어부였지만 이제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될 거야 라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어요. 친구들, 사람을 낚는 어부는 무엇일까요? 사람을 낚싯대로 그물로 잡는 것이 사람을 낚는 어부일까요? 아니에요. 사람을 낚는다는 것은 어떤 것을 뜻하냐면 베드로가 이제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될 것이라는 뜻이에요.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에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심을 전하는 사람이 될 것이라는 의미가 바로 사람을 낚는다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사람을 낚는 어부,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 예수님의 제자로 요청하신 것입니다. 오늘 암송 구절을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지요. 지금 예수님께서는 베드로 그리고 베드로의 친구 야고보와 요한 뿐만 아니라 여러 사람들을 제자로 불러 예수님을 돕고 예수님의 일을 함께하고 예수님을 전하는 자들로 세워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제자를 세우셨는데 몇 명을 세우셨냐면 12명을 세우셨어요. 근데 예수님은 12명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이 더욱더욱 많아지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을 전하고 또 예수님을 전해 들은 사람은 또 예수님을 전하고 또 예수님을 들은 사람은 또 예수님을 전하게 되었고 이 전해지고 전해지고 전해지게 되어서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 세상에는 예수님을 알고 믿고 예수님을 전하는 제자들이 많아지게 된 것이겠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과 목사님도 예수님에 대해서 알게 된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께서 우리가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지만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제자들을 세우시고 제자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사명을, 예수님을 전하는 역할을 주신 것처럼 우리 커비스 친구들에게도 예수님을 전하고 예수님을 전파하는 역할을 주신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의 제자로 불러주시고 세워주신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 우리 주변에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우리의 그리스도로 전할 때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이에요. 언제나 어디서나 예수님을 전하는 예수님의 제자다운 우리 커비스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세워주시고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으로 세워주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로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어와나 친구들. 이번 주 어와나 게임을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게임은 종이컵 세우기 게임입니다. 30cm 높이에서 종이컵을 떨어뜨려 종이컵이 세워지면 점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분 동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진리의 주님 말씀 따라가며 어디든 우린 두렵지 않네. 그 높은 하늘 위 저 깊은 바닷속 주님의 그 큰 사랑 온 세상.
종이컵이 이렇게 세워지면 50점, 이렇게 세워지면은 100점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게임을 소개하겠습니다. 두 번째 게임은 종이컵 쌓기 게임입니다. 종이컵 10개를 준비해 주시고요. 1분 동안 종이컵을 몇 개씩 쌓을 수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인도하시네. 그 높은 하늘 위 저 깊은 바닷속 주님의 그 큰 사랑 온 세상 넘치네. 우리 함께 전하자.
타이머가 울렸을 때 세워져 있는 종이컵의 개수만큼 50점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이머가 울렸을 때 넘어지면은 50점입니다. 10개의 종이컵을 모두 세운 경우에는 1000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1000점에 도전해 보세요.
일꾼 주님을 위해 모였네. Hey 어와나 굳센 그 기상 Hey 어와나 진리에 서라 주 말씀 따라 살아가라. 어와나 우리를 지키며 함께하는 주님 그 사랑 변찮게 찬송하리. 그 깃발 높여서 영광된 일하며 왕 되신 주 위에 승리하리. Youth on the march!
축도로 커비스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커비스 공동체의 모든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